불 끄고 와.
뭐하니? 아니 일로 나와 일로. 여기 자리 없다. 사월이 무서워. 일로 와 일로 와.
무셔?
무서워? 아니 무서운데 왜 자꾸 옆에 가?
아 몰라.
먹나? 하나인데 시간이 없다. 반 잘라줄게. 아니 끝나?
제일 신난 것 같아 오늘. 하나 일로 와. 하울이 들어오게 해.
하나 일로 와. 라켓 들고 와.
라켓 들고 와야지.
앱상에 들어왔다.
표정 봐라, 제 표정 봐.
까꿍. <laughs> 이거 뭐야?
그런 게 좀 못할 때 생각.
아니 이거 뭐야? 사월이 손. 손. <laughs> 손.
여건이 안 좋다.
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아니 이거 뭐야? <laughs> 아니 왔어?
알았지? 그 있는데 어려워 나서
자리. 자리.
내니하고 여유가 있다.
사월이 뭐해? 입을 거 없는데?
재밌더라.
응?
진작이, 아이씨, 진작이, 진작이 왜 생각을 못하노?
열 수 있어? 오, 잘 여는데 이제.
왜 안 좋아?
열어, 열어, 열렸어. 위로, 위로.
그거 뭐, 그 사장님 그것도 다 참 좋은데.
오케이.
뭐 그거 나로 지표백 다 있다 이거 뭐.
<laughs> 바닥에 다 흘리고.
생활용품 다 있었어. 세제 화장지
지금 공이 길어가지고 잘 안 퍼진다.
다 싸가지고.
하나 좀 그만 줘.
그냥 시키면
그만 주세요.
뛰어나라 거의 시키면 되나?
사월이 배부르다 너.
그만. 그만.
힘들어, 하니? <laughs> 저 봐봐. 안 되지, 잘. 와, 이렇게 타야지. 이렇게 파야지. 수고.
아, 조심해서 부어. 조심.
천천히.
조심. 천천히.
이야, 잘했네. <laughs> 먹어.
잘했다. 아, 지도 이제 넣을 만큼 넣으니까 만족스러워서 다 준다.
하나 뭐 주는 거야 또.
하나 뭔데?